아마 2세기쯤인가? 내가 기억하기로 우리 집안 사람들은 죄다 똑똑했어. 작은 아버지는 성을 다스리는 일을 했고 형과 동생은 나라의 중책을 맡았거든. 아버지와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로 우리 형제들은 작은 아버지 밑에서 자랐는데 나는 그곳에서 농사일을 하며 여생을 보내곤 했지. 아, 물론 공부를 게을리는 하진 않았어. 내가 살던 동네는 공기도 좋고 기도 맑은 동네라 전국의 학자들이 공부하러 오던 곳이었거든. 때문에 나도 자연스럽게 공부를 하게 됐지. 그런데 우리 스승님이 좀 괴짜였어. 부인에게 잔소리 들을 때에도, 자신의 물건을 도둑맞을 때에도, 심지어 자신의 친척이 죽을 때에도 우리 스승님은 웃으면서 좋아 좋아 라고 말했거든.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 스승님을 호호 선생이라 불렀어. 그러던 어느 날 이 괴짜 스승님이 제자들에게 시험 문제를 냈지. 좋아 좋아. 제한 시간 내에 내가 나가라고 말하게 하는 것이 오늘 너희들의 시험이니라. 야, 이걸 듣는 순간 이번 시험은 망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몇몇 제자들의 전략은 이러했어. 스승님과 토론을 하여 어떻게 해서든 스승님의 주장을 논파한 뒤 좋아 좋아. 학생은 더 이상 내게 배울 게 없다네. 나가도 좋아. 라는 식의 말을 듣고 시험을 통과하려 했지. 그런데 그 누구도 스승님과의 토론에서 이기질 못하는 거야. 이에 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험 문제를 낸 괴짜 스승님께 이렇게 말했어. 이 망할 늙은이야. 이딴 게 시험 문제라고? 수업을 날로 먹어도 유분수지. 내가 너한테 배워서 뭐 해먹겠냐? 내가 낸 학비 돌려줘. 난 가서 그냥 농사나 지을란다. 항상 웃던 스승님의 빡친 모습을 난 그때 처음 봤어. 이 말을 들은 스승님은 지금 당장 저 배은망덕한 놈을 내쫓아버려라 라고 소리쳤고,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내 친구들은 저희들이 내쫓아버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내 두 팔을 잡고 끌고 나갔지. 그렇게 나와 친구들은 시험에 통과했어. 지금쯤이면 내가 누군지 궁금해졌을 거야. 어려서부터 창의적이고 기발했던 나를 사람들은 이렇게 부르더라고. 엎드려 있는 용. 그래서 내가 누구냐고? 이 영상은 류키님, 서린님, 제이님, 라이트그린님, 정민영님, 현율님, 무적태풍쭈리님, 하늘나라님, 에이핑크만세님, 사자인형님, 와이무님, 백설공주와 야수님, 리문땅님, 파일리님, 푸른거북이님, 시골선생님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또한 감사드립니다.